프로 여드름러라면 집에 티트리 오일 하나씩은 있으시죠? 몇 번 콕콕 찍어 바르고 집에 방치하고 있으신 분들 많을 거예요. 티트리 오일은 천연 소독제로 불리잖아요. 그래서 여기저기 활용하기 가장 좋은 에센셜 오일이 아닐까 싶어요. 오늘은 이렇게 만 원 정도의 티트리 오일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활용법들을 보여드릴 건데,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제가 오늘 보여드릴 내용은 티트리 오일 백 퍼센트 원액 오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집에 갖고 계신 제품이 다른 오일이나 다른 성분이 첨가되지 않았는지 먼저 살펴봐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첫 번째로 보여드릴 거는 뭐니뭐니 해도 바로 여드름에 사용하는 건데요. 면포성, 좁쌀, 블랙헤드, 화이트헤드 이런 애들보다는 빨갛게 부어오르는 여드름에 특히 좋아요. 가장 대중적인 사용 방법은 스킨케어를 마치고 난 후에 이 티트리 오일을 면봉에 찍어서 스팟 부분에 콕콕 찍어 바르는 거. 이게 가장 대중적인 방법이고 이것도 효과가 좋지만 저는 이 티트리 오일을 알로에 젤과 섞어 쓰는 걸 좋아해요. 제가 염증성 여드름 많이 났을 때 그 루틴에서도 보여드렸었는데 알로에 젤하고 티트리 오일 궁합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알로에 젤의 피부 진정 효과와 티트리 오일의 항염 효과가 만나서 시너지를 내는 것 같은 느낌? 알로에 젤을 손에 일단 듬뿍 짜고 티트리 오일 딱 한 방울, 이 정도면 적당하거든요. 이거를 피부에 아주 두껍게 팩 올리듯이 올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염증 때문에 생긴 열감을 즉각적으로 내려주고 약간 소독시켜주는 느낌도 있어요. 그래서 아주 작은 염증들 같은 경우에는 바로 들어가기도 해요. 이렇게 한 후에 마스크팩이나 모델링 팩을 올려줘도 좋고 아니면 바로 크림으로 마무리해도 돼요. 근데 바로 크림을 발랐을 경우에 제품에 따라서 밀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때는 가볍게 찬물로 세안을 해주고 스킨케어를 하시면 됩니다. 이 티트리 오일을 잘 활용하면 여드름뿐만 아니라 모낭염이 번졌을 때도 효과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여드름 때문에 티트리 화장품을 구입하시는 분도 많은데 괜히 비싼 돈 주고 스킨케어 제품을 다 티트리 라인으로 바꾸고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원래 사용하는 스킨케어 제품에 티트리 오일 한 방울씩 넣어서 믹스해서 사용하시면 돼요. 그게 바로 티트리 화장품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피부에 사용하는 거 외에 제가 가장 즐겨 쓰는 활용 방법은 바로 벌레 물렸을 때 사용하는 거예요. 특히 여름철에 모기 많이 물리잖아요. 모기 물렸을 때 그 부분에 스팟으로 찍어 발라주면 금방 가라앉아요. 물파스가 필요 없습니다. 일단 발랐을 때 느낌이 너무 시원하고 붓기와 가려움도 금방 줄어들고 염증을 가라앉혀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두피에 활용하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저는 얼굴에 트러블이 올라올 때 두피에도 항상 같이 뭔가 올라오더라고요. 그럴 때 평소에 쓰는 샴푸에다가 티트리 오일 한 두 방울, 세 방울 정도 떨어뜨려서 믹스해서 머리를 감아요. 그리고 그런 조그만 트러블 정도가 아니라 지루성 두피염이 생겼거나 정수리에서 냄새가 나는 것 같다, 비듬이 좀 생겼다 할 때는 샴푸하기 전에 티트리 오일을 두피에 떨어뜨려서 한 삼 분 정도 마사지를 해줘요. 두피 마사지를 한 다음에 샴푸로 헹궈내주는 거죠. 이렇게 하면 두피가 아주 시원해지고 두피에 있었던 그런 문제들을 해결해줍니다. 그리고 또 제가 자주 활용하는 게 제가 요즘 집에서 운동을 많이 해요. 그래서 요즘 요가 매트를 매일매일 사용하거든요. 근데 운동하다 보면 땀이 나잖아요. 그러면 그 땀을 매트 위에 흘리기도 하고 그걸 또 발로 밟고 눕기도 하고 엎드리기도 하고 별의별 거를 다 그 매트 위에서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매트가 얼마나 더럽겠어요. 그래서 저는 이 티트리 오일을 요가 매트를 닦는데도 사용을 합니다. 스프레이 공병에다가 물 십에 식초 일 정도의 비율로 넣어주신 후에 티트리 오일을 원하는 만큼 몇 방울 넣어주시면 됩니다. 사실 제가 찾아본 레시피에서는 물과 식초의 비율을 막 삼 대 일, 사 대 일 이 정도로 적어놨는데 그렇게까지 식초를 많이 넣으면 냄새가 너무 심해가지고 저는 이 정도의 비율로만 사용하고 있고, 만약에 이 식초 냄새가 너무 싫으신 분들은 위치하젤을 사용하셔도 되거든요. 위치하젤 토너를 식초 대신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취향에 따라서 티트리 오일 외에 다른 에센셜 오일을 몇 방울 정도 더 넣어주셔도 되는데 저는 유칼립투스 향을 좋아해서 유칼립투스도 한 두 방울 같이 넣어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믹스해서 요가 매트에 간단하게 매일매일 뿌려주고 있고, 좀 더 깨끗이 세척하고 싶은 날에는 아까 만든 미스트를 요가 매트가 다 젖을 정도로 충분히 뿌려줘요. 그 다음에 마른 걸레로 빡빡 닦아내줍니다. 그러고 나서 빨래 건조대 같은 데다 널어서 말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요가 매트를 아주 상쾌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제가 자주 쓰는 방법인데요. 가끔 비염이 올라올 때가 있거든요. 그때도 티트리 오일을 활용하시면 좋은 게 머그컵에다가 뜨거운 물을 가득 받아요. 그리고 거기다가 티트리 오일을 한두 방울 정도 떨어뜨리시고 그거를 코에 조금 가까이 대고 호흡하시면 돼요. 그러면 즉각적으로 코가 왠지 뚫리는 느낌이고 호흡이 굉장히 상쾌해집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활용하는 방법은 주얼리 클리너로 사용하는 거예요. 지금은 제가 액세서리들을 다 빼놨지만 평소에 제가 실버 주얼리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근데 실버는 변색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아무리 관리를 잘 해도. 그래서 예전에는 은세척제를 썼었는데 은세척제가 몸에 많이 안 좋기도 하고 그리고 잘못하면 코팅을 아예 벗겨내버릴 수가 있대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제품들은 살짝 빈티지하게 처리가 돼 있는 제품들이거든요. 그런 제품들의 그 빈티지한 포인트들까지 다 벗겨내서 그냥 하얀 실버로 만들어주는 경우가 있다고 해서 저는 이렇게 클리너를 만들어서 사용하거든요. 어떻게 하냐면 종이컵에다가 식초를 내가 세척하고자 하는 주얼리들이 잠길 정도까지 넣어줍니다. 그리고 거기에 티트리 오일을 한 세 방울 정도 넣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집에 있는 베이킹소다를 티스푼으로 한 개 정도 넣어주면 돼요. 그러면 거품이 한번 크게 일 거예요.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그대로 방치를 해주고 그 후에 칫솔로 한번 닦아주고 물로 씻어내주면 됩니다. 별로 어렵지 않죠? 그리고 저는 이거랑 똑같은 레시피로 집에 세면대, 싱크대, 욕조 이런 배수구들 있잖아요. 배수구를 소독하는데도 굉장히 좋아요. 배수구 청소를 제대로 안 하면 거기에 벌레가 생기고 서식하기도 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정기적으로 소독을 좀 해줘야 되는데 아파트에서 해주는 소독만으로는 부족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저는 이 레시피에 이 세정제로 배수구를 함께 소독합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아까 피부에 사용할 때 주의사항을 말 못했는데 이 에센셜 오일이라는 게 천연 성분이긴 하지만 천연 성분이라고 무조건 우리 피부에 다 안전한 게 아니거든요. 특히 에센셜 오일은 알러지가 있는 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구입하자마자 팔 안쪽이나 귀 뒤에 이런 연한 살 쪽에 먼저 테스트 해보고 사용하시는 걸 추천해드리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건 원액이기 때문에 위험할 수도 있어요. 예전에 저는 여드름에 한번 발라봤더니 효과가 좋은 거예요. 근데 한 방울씩만 찍어 바르는 게 뭔가 감질나서 아예 화장솜을 작게 잘라서 티트리 오일을 원액을 묻힌 다음에 그걸 밴드로 아예 붙이고 있었던 적이 있었는데 몇 시간 후에 떼보니까 피부가 화상 입은 것처럼 녹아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꼭 스팟으로 사용하시고 아니면 소량으로 다른 제품에 꼭 믹스해서 사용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는 루시파크에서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날게요. 안녕!